자, 기출문제 모음 60번 문제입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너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k의 합을 an이라고 하지. 그때 이 녀석 구해달란다. 우선 요 관계식부터 보자. 얘를 선생님 좀 다시 쓰는데 4의 k제곱을 2의 k제곱 전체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의 n제곱 더하기 4의 n제곱에 2의 k제곱에다가 8의 n제곱을 선생님이 2의 n제곱 곱하기 4의 n제곱이라고 할게요. 니가 1보다 작거나 같다고. 자, 요 좌변식 보면 인수분해를 하고 싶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세요. 2의 k제곱에 2의 k제곱에 마이너스 2의 n제곱 마이너스 4의 n제곱. 이 녀석이 1보다 작거나 같다고요. 되셨지? 얘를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k의 합을 an이라고 하자라는 거야. 문제는 이제 써 있긴 하지만 한번 더 쓸게요. 여기 선생님이 수기로. 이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k의 합. 자, 그걸 an이라고 하자고. 자, 선뜻 봐서 k가 뭔지 잘 모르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직접 나열해 보시는 겁니다. 자, A1부터 찾아내고 싶어요. A1 첫 번째 항. 그래서 n 대신에 1 갖다가 집어 넣으십니다. 그러면 2의 k제곱 마이너스 2 그리고 2의 k제곱 마이너스 요 4의 n제곱이라는 녀석을 선생님이 2의 2n제곱이라고 쓸게. 그 다음 여기다 n 대신에 1 집어넣는 거야. 2의 제곱. 네가 1보다 작거나 같다고. 자, 만족할 수 있는 k값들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k는 우선 1 돼요. 왜? 1 넣으면 이쪽이 0이 되거든. 전체적으로 0이죠. 다음 2도 돼요. 왜? 2 넣으면 오른쪽 부분이 0이 되거든. 전체적으로 0이 되죠. 자, 반면에 3을 갖다 집어넣으면 3 넣으면 8 빼기 2니까 6이에요. 3 넣으면 8 빼기 4니까 4예요. 24, 1보다 훨씬 크죠. 즉 A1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K값 1과 2를 더해주세요 입니다. 1 더하기 2. 자, 다음 A2 찾고 싶어. N 대신에 2를 넣어보세요. N 대신에 2를 갖다 집어넣으시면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clears throat> 그리고 2의 k제곱 마이너스 2를 넣으셔서 2의 4제곱. 네가 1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럼 만족하는 k값들 한번 생각해보자. 선생님 만약 k 대신 1을 넣으면 2 빼기 4예요. 마이너스 2 되죠? 자, 1 넣으시면 2 빼기 16입니다. 마이너스 14예요. 28이죠. 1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1은 안 되고 2부터 2 넣으면 이쪽 0 돼요. 괜찮지? 자, 3 갖다 집어넣어 보시면 3을 넣으면 이쪽은 양수가 됩니다. 보이세요? 2의 세제곱에서 2의 제곱 빼니까. 다음 3을 넣으면 너는 음수가 돼요. 왜? 2의 세제곱에서 2의 4제곱을 빼니까. 작은 거에서 더 큰 걸 빼죠. 그럼 곱해서 음수니까 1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거야. 맞는 겁니다. 다음 K 대신에 4를 갖다 집어넣으시면 너가 0이 돼요. 조건 성립하죠? 다음 5를 갖다가 넣어보면 K 대신에 5 넣으시면 32 빼기 4예요. 28이죠. 자, 4 넣으시면 16 빼기 5 넣으시면 32 빼기 16이에요. 16이죠. 곱하면 1보다 훨씬 크지. 아, 이거 조건 만족하지 못해요. 5부터는. 즉 2, 3, 4입니다. 그래서 얘는 2 플러스 3 플러스 4. 네, 두 개 정도 나열해 보니까 어느 정도 규칙이 보이죠? 자, 그럼 여기 지금 2의 1제곱, 그 다음 2의 제곱이니까 1 더하기 2. 자, 2의 제곱, 2의 4제곱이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4까지. 되셨어요? 자, 우리가 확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뭐 하나 정도는 더 나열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A3 한번 구해보자. N 대신에 3 집어넣으시면요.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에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6제곱이 자, 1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할 수 있는 K값 한번 보자. 1 안 돼요. 넣으면 음수, 음수 곱해서 양수인데 1보다 확실히 큽니다. 자, 2도 안 돼요. 음수, 음수인데 곱해보시면 1보다 확실히 커요. 자, 3부터 됩니다. 3 넣으면 이거 0 되거든요. 자, 4 넣어보시면 너는 양수, 너는 음수. 곱해서 음수니까 조건 만족하죠. 다음 5 넣어보시면 너는 양수, 너는 음수, 곱해서 음수니까 조건 만족하죠. 6 집어넣으시면 너 0 됩니다. 되셨어요. 다음 7부터는 또 안 돼요. 7 넣으시면 이거 양수, 너 양수인데 곱해서 1보다 확실히 훨씬 커져. 7부터는 조건 만족하지 못합니다. 자, 이번 것도 보면 자, 그래서 이제 만족하는 K값들 다 합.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 자, 이번 것들 보면 2의 세제곱, 2의 6제곱이지. 그래서 3부터 6까지의 합. 됐나요? 자, 그럼 쭉쭉 가다가 AN은 어떤 조건 만족해야 돼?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N제곱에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2n제곱이 1보다 작거나 같다 조건이죠.
맞아? 그럼 이 an이라는 녀석은 뭘까? N부터 2n까지의 합이죠. 자, 3부터 6까지의 합, 2부터 4까지의 합. 오케이, 너는 n부터 2n까지의 합. N 더하기 n 플러스 1 더하기 n 플러스 2 더하기 쭉쭉쭉 가시다가 2n까지의 합. 네가 an이 되는 겁니다. 자, an 한번 찾아보자. 일단 n부터 2n까지의 합입니다. 여기 좀 더 깔끔하게 다시 한번 쓸게요. An은 n 더하기 n 플러스 1 더하기 쭉쭉쭉 가다가 2n까지의 합인데 얘네는 보면 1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죠. 그럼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을 합니다. 첫 번째 항부터 말항까지 항의 개수 보시면요. 너에서 너를 빼 n이죠. 거기에다 하나만 더 더하시면 됩니다. 정수 개수 세는 거니까요. N 플러스 1개의 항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자, 2분의 항의 개수 n 플러스 1에 자, 초항 더하기 말항 3n이라고 하시면 되죠. 좀 더 정리를 해서 2분의 3의 n의 n 플러스 1. 자, 이 녀석이 an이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는 an을 역수를 취해서 첫 번째 것부터 20번째 것까지 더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자, 마무리 계산 이쪽 부분에도 한번 해볼게요. 자, 시그마 n은 1서부터 20까지 네 녀석을 갖다 역수를 취하라고. 이게 an인데 an을 역수 취하라고. 즉, 3의 n에 n 플러스 1분의 2예요. 자, 3분의 2로 갖다 잡아 묶어버리면 3분의 2에 시그마 n은 1서부터 20까지 n에 n 플러스 1분의 1이라고요. 자, 이거 보면 뭐 하고 싶어? 부분분수 먼저 생각나죠? 즉 3분의 2에 시그마 n은 1서부터 20까지 이거 빼기 이거분의 1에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자, 이 녀석 마무리 계산 한번 해보면 요만큼이 n 대신에 1서부터 20까지 넣어서 쭉 나열하는 거라고. 1 넣으시면 1 마이너스 2분의 1, 2 넣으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자, 더하기 쭉쭉 가다가 마지막에 20 넣으시면 20분의 1 마이너스 21분의 1이 되십니다. 그럼 없어지는 걸 보면 이런 식으로 없어지죠. 얘네 없어지고 너네 둘이 없어지고 얘까지 없어지고 남은 게 제일 처음에 1이랑 제일 오른쪽에 마이너스 21분의 1만 남습니다. 그래서 자, 결과적으로 이 녀석은 3분의 2에 1 마이너스 21분의 1이 되시는 거예요. 됐나? 자, 이만큼 통분해서 계산해 보시면요. 21분의 20이죠. 됐지? 자, 이제 얘네들을 갖다 곱해서 정답은 63분의 40, 니가 바로 P분의 Q가 되겠네요. P 플러스 Q는 103이 정답이 되시겠습니다. 끝.